혁이티비 친구들 안녕, 민혁이에요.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새로운 이 옷을 입어볼게요.
장만!
너무 많아요. 어떡하죠?
하나, 두 개, 또 이거, 이거 하나, 이것도 하나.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
이렇게. 자, 민혁이 어떤 거 입어볼래?
자, 먼저 어떤 거를 입어볼까요?
어떤 거 입을 거야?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아니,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커피잔, 콜라잔.
이거야?
예, 화이트 화이트 먼저 입어볼게요.
오케이. 자, 뜯어보세요.
이거는 음, 백이라고 적혀있네요. 여기
백이십, 사이즈가 이십이라는 거야. 어려운데 진짜 백이십.
백이십이라네요, 사이즈가.
아마 그게 아마 이거랑 사이즈일 거야. 응?
이렇게 하면 종이도 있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어떤 옷인지 보여줘.
보여줄게요.
아, 예쁘다.
앞입니다.
그거 뒤야. <laughs> 그 큰 그림 뒤야.
뒤입니다.
앞에도 보여줘. 어, 예뻐라.
앞입니다.
바지도 뜯어줘봐, 바지.
바지도 뜯어볼게요.
응. 응. 응.
야, 세트로 했구나. 아, 엄마가.
바지 보자. 보자, 바지 보자.
자, 앞이 어디지?
자, 옷 갈아입고 오세요.
어, 갈아입고 올게요.
저기 위에 옷은 안... 아저씨! 자. 이 이쁘다! 오, 민혁이 이쁘다! 어, 너무 이뻐. 야, 잘 어울려.
엄마, 여기 찍어봐요.
왜? 응? 왜요? 어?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클 줄 알았는데. 야, 이거 쉬, 큰일 났네.
왜요?
왜 이렇게 컸어? 야, 너 너무 커가지고 옷이, 옷이 딱 맞아. 어떡하지? 자, 이제 다음 옷 뜯어주세요.
네, 네.
아니, 뜯어주세요. 어디 가세요?
어떤 것을 고를까요? 하나 맞춰보세요. 딩동댕동 커피잔 콜라잔. 이거 입어볼게요.
네. 이번 건 좀 컸으면 좋겠는데 사이즈가 다 똑같네.
자, 이거 입고 오겠습니다.
자, 갖고 가세요. 나오세요.
네.
아니, 그쪽 아니고. 안녕? 안녕. 예뻐. 잠깐만, 이거 위까지. 고개 들어봐.
코코, 코코.
아니, 밑에 잡아. 아니, 밑에, 어, 네가 올려. 엄마 잡을게. 그치. 됐다. 야, 여기 스타일 이렇게 머리 모자. 아, 안 써져? <laughs> 모자 안 써져! <laughs> 모자 못 써. 뒤로 돌아봐요.
한번 이렇게 좀 풀고 풀면
해봐. 오, 풀면 된다. 어, 되네, 되네, 되네.
됐다 하고
어, 대두가 될 뻔했어. 자, 잡아. 으쌰, 잡아. 밑에 잡아. 자, 어, 저, 어, 된다. <laughs> 귀엽다.
저 입 다쳤어요.
자, 뒤로 돌아봐요. 어, 야, 뒤에 이거 프린트 너무 이뻐. 오, 너무 이뻐. 모델이 좀 장난꾸러기라 문제지. 와, 저기 뒷골목 깡패세요?
돈 내놔.
자, 다음 어떤 거 입을까?
다음은 어떤 것을 고를까요?
응.
이걸 입어볼게요. 굉장히 달려족이에요.
와, 이쁘다. 뭐라고?
달려줘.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어, 잘했어.
쏘다 뭐야?
와, 어떻게 생긴 건지 보자. 야, 뭐지?
둘 있네요?
아, 후드티다, 이거는. 아, 이것도 후드티다. 어, 이거는 재질이 되게 가볍다.
더우니까 아 더운데 못 벗어요.
어. 으흐? 으흐, 이리 와야. 가까이 와야지. 거기! 조금만 한 발 뒤로. 그치. 뒤로 돌아. 헉, 길다, 이거. 팔, 잠깐만. 미안. 야, 손 없어졌다. 손 없어졌대요. 형아, 너 모자 써봐.
모자를 쓸게요.
야, 이게 뭐야? 모자 쓰니까 이상해. 야, 이거 모자 벗어야 돼. 야, 이건 모자 쓰면 안 돼.
<laughs> 아니요.
어, 뒷모습 좀 보자.
무섭지.
민혁아, 똑바로 서야지.
안녕하세요.
음.
저는 유민혁이고요. 나이는 쌀입니다.
음, 뒤로 가봐요. 어, 이쁘다. 차렷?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크네, 위에는.
안녕하세요.
갑자기?
빨간 검정 레드 블랙. 또 있나 색?
어, 이쁘다. 그러고 있어도 이쁘다. 너무 이쁘다.
마지막 옷 입어볼게요.
갈아입어 봅시다. 시작. 어? <laughs> 나오세요. 오요요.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모자도 한번 써봐요.
모자요? 뀨.
예뻐요.
뀨.
어? 얼굴 막 쓰지 말고.
<laughs> 귀여워.
뒤로 돌아봐. 뒤에도 한번 보자. 아, 뒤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포즈 이쁘게 멋있게.
멋있게?
응, 포즈 멋있게. 참으로 더 멋있다. 자, 뜯었습니다.
뜯었습니다. 잠옷을 보겠습니다. 기아베베 이라인 육팔 싱 썸싱.
귀여워. 우와. 이거 다 민영이가 고른 거다, 그지? 뭐부터 입어볼래?
네. 자, 뭐부터? 어, 뒤에 이건 뭐죠?
또 뜯어야 돼요. 자, 돌아. 뿅뿅뿅뿅뿅뿅.
짜잔!
우와, 눈이다. 미니 가슴에 눈 달렸다. 이거 아홉 살, 열 살 건데? 조금 크다.
지금 살이 이상하게 됐어요.
안 보여. 괜찮아.
손바닥이 안 보여.
내년, 내년까지 입으려면 괜찮아, 괜찮아.
안녕까지 입으려면 이게 딱 나와요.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네.
걸음질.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이야, 잘 어울린다. 자, 다음 옷 입으러, 어? <laughs> 갈아입었어. 야, 가만히 있어봐.
짜잔!
이것도 조금 길다. 뒤로 또 발 일로 와봐. 접어 입어야겠다. 뒤로 돌아. 이야, 완전 힙합 바지네, 힙합 바지. 이뻐, 맘에 들어. 잠깐만, 팔 길이 좀 봅시다.
<laughs>
쳐, 차려, 차려. 똑같네. 우리 아들 손 사라지기.
네, 여러분. <laughs> 이, 이, 이 옷도 입었어요. 자, 마지막 옷을 입으러 가볼게요.
<laughs> 안 돌아도 돼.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엄마가 칠, 팔 세용으로 샀더니 얼추 맞다. 근데 조금 기네. 예쁜 포즈. 참으로도 예쁜 포즈. 자, 이제 엔딩 치자.
여러분, 언박싱 지금까지 해봤어요. 제 잠옷 입어봤는데 잠옷이 이쁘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 안녕!
아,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여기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큐큐!